온 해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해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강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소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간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매 하 모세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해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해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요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시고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요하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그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요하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하나. 온 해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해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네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가 요아께 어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요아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주 요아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기둥 가운데서 밤에는 불기둥 가운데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죽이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시기를 요한은 노하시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재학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 받은 자는 별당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재학을 자식에게 갚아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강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재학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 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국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들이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멜렉인과 가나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이 돌이켜 홍익길을 따라 강야로 들어갔지니라. 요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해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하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서 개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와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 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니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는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40년을 광야에서 방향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제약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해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해중이 모세를 엉망하게한 사람 곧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림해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아침에 일찍 일어나 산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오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아말렉인가가나이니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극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그들이 그래도 산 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 하제나 번제나 서원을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의 소나 양을 요악계 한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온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흰을 섞어 요악계 소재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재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흰을 준비할 것이요. 순양이면 소재로 고온가루 10분의 2에 기름 3분의 1 흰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흰을 들여 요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선을 감는 제사로나 하목제로 숫송아지를 예비하여 요 앞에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반 흰을 섞어 그 숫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흰을 들여 요 앞에 향기로운 하제를 삼을지리라. 숫송아지나 순양이나 어린 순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말이 수마다 위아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요앞에 향기로운 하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요앞께 향기로운 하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해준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윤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윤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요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요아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요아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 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대대에 요아께 거제로 드리지니라 너희가 그를 범죄하여 여호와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 모든 명령을 지키지 못하되 곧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여호와께서 명령한 날 이후부터 너희 대대에 지키지 못하여 해중이 부지 중에 범죄하였거든 온 해중은 숫송아지 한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하재로 드리고 귤에 대로 소재와 전제를 드리고 순념소 한 마리를 속지 제로 드릴 것이라. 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해중을 위하여 속죄하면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니 이는 그가 부지중에 범죄함이며 또 부지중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헌물곧 하제와 속죄제를 요하게 드렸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해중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도 사함을 받을 것은 온 백성이 부지중에 범죄하였음이니라. 만이 한 사람이 부지중에 범죄하면 일련된 압력소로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부지중에 범죄한 사람이 부지중에 요 앞에 범한죄를 위하여 속죄하여 그 죄를 속할지니 그리하면 사함을 얻으리라. 이스라엘 자손주 본토 소생이든지 그들 중에 거루하는 타국인이든지 누구든 부지중에 범죄한 자에 대한 법이 동일하거니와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의 제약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자손이 강하에 거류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해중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거로 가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이지니 온 해중이 진영 밖으로 돌로 그를 칠지니라온 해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들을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귀에 수를 만들고 청색 끈을 그 귀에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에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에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아멘.